어, 기독교에서 두 기둥이 있습니다. 이 두 기둥을 빼놓으면 기독교 지금까지 전파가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 두 기둥은 누구냐? 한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또 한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이 두 사람을 빼놓고 기독교 오늘까지 복음 전파, 세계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엄청난 큰 일을 했던 이 두 기둥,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 그는 아주 출신이 좋아요. 혈통이 좋아요. 유대인 좋은 혈통입니다. 요즘 말하면 왕권, 양반, 이렇게 한국말로 말할 수 있죠. 국회의원, 장관 정도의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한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권력가입니다. 또 학문은 어떤 학문을 가졌느냐? 그는 당시 가말리엘 세계 최고의 학자죠. 그분의 제자예요. 다시 말하면 수제자예요. 우리 그가 나올지도 몰라요. 다시 말하면 세계 석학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렇게 그런 권력과 학문을 모두 갖춘 모두 인간의 최고봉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갔었습니다. 근데 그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성경을 쓰기 시작했는데 스물일곱 권 가운데 열세 권 썼습니다. 다시 말하면 반절을, 기독교 성경 반절을 썼어요. 혼자. 아주 막강한 하나님 쓰임받는 자고 실력가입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는 신약성경의 모든 중요한 기초를 전부 그분이 서신서 이루어졌습니다. 또 학문만 깊은 것이 아니라 그는 그렇게 열심으로 복음을 전파했어요. 로마 제국이 세계를 지배할 때입니다. 그때 그 모든 도시 도시마다 복음을 들고 나갔습니다. 이만 킬로를 달렸어요. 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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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녔어요. 요즘은 걸어서 이만 킬로면 참 대단한 겁니다. 지구를 거의 뭐 거의 다 돌았다는 만큼, 아프리카나 그거 빼놓고 유럽 천지를 다녔다는 만큼, 다시 말하면 모든 전도한 사람의 제자와 오늘날 현대 모든 제자들 가운데 합해도 한 사람을 당할 수 없을 만큼 막강하게 세계 선교에 앞장섰습니다. 대단한 분이에요. 실력도 많고 성경도 썼고 실제로 복음도 가장 많이 전파하고 엄청난 큰 역사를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가 전파할 때 그냥 전파했습니까? 갖은 고난을 다 맞으면서 전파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러 갈 때 쉽게 안 돼요. 그런 유태인에게 다섯 번 큰 매를 맞았습니다. 그 몰매 맞으면 거의 다 죽든지 오래 못 살아요. 다섯 번이나 맞았어요. 또 태장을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태장은 그냥 좀 우리 한국에 보면 왕한테 덤벼들 때 또 죄인들 때리죠. 뭐 피가 나오죠. 그런 매를 세 번 맞았어요. 또 배를 세 번이나 파손당했습니다. 또 죽을 뻔했어요. 이런 고통을 모두 겪으면서 기독교의 모든 복음을 가장 강력하게 온 세계에 퍼뜨린 가장 귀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순교했어요. 로마에서. 순교할 때 목이 세 번 떨어졌는데 떨어진 자리마다 우물이 났어요. 지금 로마에 가면 나옵니다. 그 우물을 났는데 그 세 군데 모두 어, 사도 바울의 목 떨어진 자리, 처음에는 찌그린 자리, 좀 덜 찌그린 자리, 맞아 웃으면서 떨어진 자리가 나옵니다. 그가 순교했을 때, 베드로가 순교했을 때 전 세계 복음이 강력하게 퍼졌습니다. 기독교 전파는요, 피와 관계됩니다. 피. 다시 말하면 성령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 역사는 강력하게 피의 흔적을 따라서 피의 대가로 강력하게 퍼집니다. 스데반이 순교했을 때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온 유다로 퍼졌습니다. 또 야고보가 순교했을 때 복음이 또 예루살렘에서 유다로 또 그런 이방인으로 퍼졌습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순교했을 때 로마가 뒤엎어지고 전 세계에 강력하게 복음이 퍼졌습니다. 복음 전파는 순교와 관계돼요. 피와 관계돼요. 그들이 순교했을 때 엄청나게 세계 역사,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고 기독교를 그렇게 박해하던 로마가 예수 안 믿으면 절대로 나라 일을 못하고 직원도 못되고 공무원도 못됩니다. 전 나라가 기독교 국가를 바꿨습니다. 순교는 세계 역사를 바꾸는 거예요.
네.
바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엄청난 일을 했다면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은 무학자예요. 요즘 말하면 한글도 몰라요. 국민학교도 안 들어간 사람이에요. 무식한 사람이에요. 또 부자가 아주 가난했어요. 그 장년이 되었을 때도요, 장년 됐을 때도 밤새도 그물 던졌어요. 왜? 오늘 고기를 못 잡으면 오늘 못 살아요. 오늘 저녁에 밥도 못 먹고 내일 아침도 굶어요. 하루하루를 날마다 밥벌이에 바빴던 사람, 무식한 사람, 또 성격은 아주 모났습니다. 싸우기를 잘하고 승질이 급하고 덤비기를 잘하고 예수 앞에서도 말고 귀를 칼을 베어가지고 혼나기도 하고 뭐 별짓 다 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예수를 만났어요. 하나님 만났어요. 만난 다음에 그가 놀랍게 변화보다 세계적인 사람, 하늘의 큰 자, 예수님의 수제자, 세계 역사의 두 기둥 중 하나, 이 엄청난 큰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 별 볼 일 없는 베드로가 이렇게 큰 일을 했다면 우리도 소망이 있어요. 왜? 그런 사람도 됐다면 나도 할 수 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마지막에 큰 상 받을 사람들 주님 올 때 들림받는 자, 그 중에서 나타납니다.
모든 열매는 마지막 때 그 가장 큰 역사예요. 중간, 중간 역할을 했던 베드로, 사도 바울, 모세, 야고보 이런 사람들은 그 중간 마지막 열매, 마지막 열매. 지구상의 마지막 그 주님 오실 때 그 마지막에 강력하게 쓰임받는 그 마지막 열매, 성령 충만받는 그자가 최고의 가장 큰 열매를 맺습니다. 세례요한이 죽었을 때 여자 난 자 중에 제일 귀하다, 제일 큰 자라고 그랬어요. 하늘에서 제일 큰 자예요. 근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큰 자. 천국에서 작은 자도 이보다 더 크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어, 구약의 맨 마지막 사람은 세례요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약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구원의 완성은 피 흘려 죽어서 끝났을 때, 그때, 그때 그 전에 세례요한이 죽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의 완성 이후에 아니라 이전에 죽었어요. 그래서 구약 때 사람 중에서 제일 큰 자가 신약 때 가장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자보다 제일 그 사람보다 더 적어요. 신랑이 구약 인물 중에 제일 커도 신약 세계 들어가면 제일 작은 자에 속해요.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때 태어났다. 열매는 맨 마지막에 중요합니다. 열매 맺는 것. 처음에 자라요. 꽃잎이 나요. 좀 커져요. 꽃이 피고 열매 맺어요. 마지막 열매. 우리가 열매도요. <clears throat> 열매도 다 두드려 커가지고 열매만 차고 들어가요. 중간에 건 다 떼려면 뗍니다. 옛날에 거뒀던 로마에서 열심히 일했던 베드로, 사도 바울 큰 자지만 또, 또 모세, 뭐 엘리야 다 큰 자지만 마지막 때 성령 충만보다 마지막 때 예수와 더불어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일으키자 그저 마지막 콩 역할을 합니다. 주님과 가보서 그 제일 큰 사람 맞아요, 그 사람 중에. 우리가 시대적으로 지금 마지막 때 이렇게 마지막 가장 귀한 일을 맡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 사도 베드로보다 사도 바울보다 못지않은 큰 일 마지막 때 보냈다는 걸 믿으시고 마지막 때 큰 자가 되겠다고 믿으시고 마지막 큰 사명을 믿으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다면 어, 사도 베드로가 어떻게 해서 큰 자가 되었느냐, 과정을 살펴보는 것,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 나도 할 수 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나는 돼야 되겠다. 마지막 때 큰 자가 돼야 되겠다. 할렐루야. 첫째, 베드로는 가장 자기 자신이 겸손한 줄 알았어요. 죄인인 걸 깨달았습니다. 겸손했어요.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다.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은요, 가장 모두 갖추어도 교만하면 절대로 안 써요. 바로 사도 어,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궁궐 안에서 단련받았습니다. 왕자로서. 뭐 다음 왕을 할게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모든 것에 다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해방한 사람은 모세가 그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다 벽돌을 쌓고 한 사람인데 거기서 누가 하겠습니까? 모세는 왕자로서 그 당시에 최대 학문, 최대 기술, 최대 모든 것, 학술, 또 연기술, 뭐, 뭐 별거 다 배웠어요. 그가 이스라엘 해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내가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을 때, 나밖에 없다 생각하고 있을 때 절대 하나님 그 사람 안 씁니다. 모두 갖춰도, 모두 가졌어도, 아무 공부 많이 했어도, 모두, 모두 완벽하다 할지라도 절대 안 써요. 나는 할 수 없다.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다. 하나님 도우셔야 된다. 주님 도우셔야 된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달을 때 그때부터 쓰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사십 세 가가지고 이덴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했어요. 팔십 세. 팔십 세면 아주 늙었습니다. 머리 허였습니다. 허리가 꾸러졌습니다. 이빨 다 빠졌습니다. 근데 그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할 때 그때 호렙산에서 가, 그만 모세 그때서 불렀어요. 주여는 할 수 없습니다 할 때 그때 불렀어요. 할 수 없다. 그럴 때 그때 가진 것이 뭐냐? 지팡이입니다. 던졌더니 뱀, 주었더니 지팡이. 손 넣었다 빼라. 운둥이 넣었다 빼라 나섰어요. 이 두 기적을 본 다음에 야, 하나님 나를 쓰시면 되겠다 믿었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늙었지만 다 잃어버렸지만 아주 아무것도 부족한 촌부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될 수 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하겠다 그건 잘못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 잘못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주시면 주 안에서 할 수 있다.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무한대의 능력이 무한대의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믿습니까? 사도 베드로가 겸손할 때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밤새도록 그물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때 한 자가 왔습니다. 깊은 데로 그물 던져라. 던졌더니 차고 넘쳤어요. 나무의 배도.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깨달았어요. 주여, 전 죄인이로소이다. 저를 떠나소서. 내가 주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자요. 주님 나를 찾아온 것도 너무 죄송해요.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부족을 깨닫고 겸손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자기 제자로, 하나님 그의 능력 준 자로, 하나님 쓰임한 자로 역사하시고 기도해 줬습니다. 부족을 깨닫습니다. 나는 우리 교회에서 제일 훌륭한 장로야. 이게 창단 멤버야. 그거 때려쳐야 돼요. 나 같은 걸 창단 멤버로 만들어 주었다니. 개국이 저 방송도 크게 크게 하나님 역사해 주었다니. 이렇게 깨달아야지. 내가 했다. 그러면 큰일 나. 믿습니까? 그 세계적인 역사가 계속 나타납니다. 오늘 기도 들어왔을 때도 하나님 계속 쓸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난 죄인 걸 고백했어요. 두 번째 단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이어야 돼요. 예수 믿을 때 기도해서 능력 받았다, 기도해서 뭐 받았다, 기도해서 뭐 그거 다 소용없어요. 말씀 가지고 따져야 돼요. 벳새다 광야에서 열심히 말씀 전했어요. 오천 명이 먹고도 남았습니다. 열두 군데 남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오늘 백석이 야단입니다. 저분이 왕자 된다. 저 능력자가 막 굉장했습니다. 굉장했어요. 그때 환우를 안 맞았어요. 예수님은 한두 한 번 좋은 곳에 가서 기도하고 나왔어요. 두 시간, 세 시간인지 몰라요. 하고 나왔더니 다 어디로 갔어요. 몇 명밖에 안 남았어요. 베드로요. 몇 명. 베드로요. 너도 가려냐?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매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나는 기적 때문에 따른 거 아닙니다. 이적 때문에 따른 거 아닙니다. 나는 예수님과 더불어 가장 많은 기적 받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 든 자를 쫓아내고 바다의 물을 위를 걷고 나도 걸어봤지만 이렇게 갖가지 모든 것 전부 가장 많이 보고 체험한 사람이 바로 사도 베드로입니다. 나 그것 때문에 주님 믿는 거 아닙니다. 영생의 말씀.
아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어요. 말씀으로 운행하십니다. 말씀으로 축복도 이루어주십니다. 그 말씀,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주님 주신 말씀 하나만 믿고 시인하고 믿었습니다. 또 이렇게 어, 말씀 중심의 신앙이 돼야 돼요. 아무리 뭐 계시 많이 받아도 말씀이 아니면 아니다 그래야 돼요. 말씀 판단됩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갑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이라고 돼요. 올바른 신앙 고백. 우리가 신앙 고백은 말씀을 그대로 인정하세요. 인정하세요. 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보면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 가르쳐준 땅으로 가라. 가면 큰 민족이 되겠다. 창대하겠다. 이름이. 복의 근원 되겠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자기가 될 수가 없어요. 지금 자식도 못 낳은 칠십오 세 된 내가 어떻게 민족이 됩니까? 근데 끝까지 믿었어요. 말씀을 시인했어요. 인정했어요. 그게 큰 의미예요. 말씀은 현실을 바라보지 마세요. 무조건 믿으세요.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그 말씀입니다. 믿으세요.
아멘.
저도 삼십삼 년 전에 간암 삼 기 갔어요. 정말 들어봤죠? 저 사형 선고까지 사망 선고 벌써 받았습니다. 앞으로 삼 이상 못 산다. 마지막 세브란스 병원에서 세 큰 종합병원 다 거치면서 마지막 병원에서는 삼 일밖에 못 삽니다. 사흘 지나면서 그럼 살았어요. 하혈하면서.
아멘.
그때도 좀 의학적으로는 간암 삼 기까지 가서 산 사람 그때까지 없었어요. 제가 칭찬 말은 아닙니다만 그때 그런 말이에요. 간암 절대 못 산대. 김병수 박사님이 내과 과장 그 연세대학교 주교수고 세계적인 학자입니다. 근데 그분이 못 산다고 얘기해요. 삼, 삼 일 길에 삼 일이래. 근데 토요일 날 깜깜을 가기 시작했어요. 그냥 그 이튿날 <laughs> 새벽에 눈 떴어요.
그래서 집사람이 깜짝 놀래요. 뭐 죽은 줄 알았더니 의식 찾아봤으니까. 저 누구세요? 좀 더 아시겠어요? 안다고. 또 권사님 같이 있었는데 너 아시겠어요? 안다고. 그랬더니 불불 배가 끓어요. 그 대변통 가르쳤더니 대변통 가져왔어요. 부두둑 했더니 한 대 나왔어요. 피덩어리가. 자고 나서 세 시간, 자고 나서도 네 시간, 하루에 세, 세 대야. 그래서 나흘 동안 열두 대 나왔어요. 그 열두 대 배가 이렇게 쑥 들어가고 새카만 얼굴이 하얘지고. 지금 제가 지금 팔십구 이 됐습니다. 제 머리 이거 한 번도 염색 안 했어요. 진짜예요. 그래갖고 빨리 안 죽을 것 같아요, 암만. 좀 다리가 조금 좀 넘어져가지고 좀 다 조금 아픈데 지금 넘어진 거야. 며칠간 남은 거지. 또 그럴 뿐이지. 아유, 하나님이 삼십사 년 동안 더 살았다니까. 살아가지고 세계로 지금 집회 다 하고. 여의도 광장에서 백이십만 명 모일 때 주강사로 다섯 명 가운데 한 명. 조용기, 신영균, 피종진, 김홍, 김홍종, 나겸일 다섯 명 주강사요. 제일 젊은 사람, 늦게 올라온 사람이 이거 막 몇만 명 모일 이렇게 되고 갑작스레 성공하고. 그 지금 그리고 책을 그동안 스물네 권 쓰고 세계 육십여 나라 다 다니며 집회하고 지금 브라질 집회, 또, 어, 태국 그 집회 가다 보면 칠만 명, 오만 명, 삼만 명 보통 모여요. 몇 명 적게 설교하니까 시장에 보지 마시고. 우리 교회는 재력 십만 명입니다. 이백 명 되는 교회를 삼십삼 년 은퇴할 때까지 재력 십만 명, 주일날 여섯 번 설교해가지고 육만 명 내지 구만 명 모였어요. 본당이 팔십팔 점 오백. 또 두 번째, 첫 번째 진 교회가 이천석, 바로 십오 분 거리입니다. 한 번 예배 보면, 동시에 보면 만 명 이상 예배 봐요. 여섯 번 예배 보면 육만 명. 주일까지 합치면 팔만 명, 구만 명. 극성장 교회예요. 순범, 여의도 순범교회나, 또 김홍종 목사님 교회나, 다 극성장 교회 아닙니까? 신영균 목사님, 피용준 목사님은 이제 부흥사라도 교회 큰 교회는 아니에요. 떠들기 제일 많이 떠들지만. <laughs> 그 조경 목사님 세계적인 교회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하나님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뭔가 시련 후에 하나님의 강력한 축복 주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올바른 신앙 고백한 대로 그대로 우리 아, 아브라함 받았어요. 믿음의 조상, 유태인의 크리스찬의 조상, 믿음의 조상. 또 마호멧 교에서도 그 이스마엘 후손 가운데 마호멧이 나왔어요. 그 그들도 조상으로 부릅니다. 어쨌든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큰 민족의 조상이에요. 다 이루었어요. 또 아주 유명한 사람 Notorious가 아니라 famous. 세계적인 이름, 창대한 이름. 아브라함처럼 위대한 이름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 이제 모르는 데가 없어요. 또 복의 근원, 그 복의 근원 받았어요. 그 약속한 걸 그거 믿고 신하고 시인애들이 그대로 됐어요. 할렐루야. 너는 날 누구라 그러냐? 주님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신앙 고백할 때 그대로 축복 주는 거예요. 주님 그 축복했어요. 네가 이름이 이제 베드로다. 내 위에 반석에 교회를 세우니 네가 땅에서 매면 맬 것이요 풀면 풀릴 것이다. 천성 여섯까지 주면서 음부의 권세 침공하지 못하리라. 천국 열쇠 줬어요. 가장 큰 축복 줬어요. 시인해야 돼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 것, 내 죄를 용서하신 것, 그를 통하여 구원받은 것, 그의 부활을 나도 얻는다는 것, 그의 천국이 내 천국이라는 것, 그의 역사가 내 역사라는 것. 이런 식으로 시인하세요. 내가 방송국 하는 거 시시하게 아니요. 세계를 향해서 하는 거예요. 인간이 볼 때 시시하게 보지만 세계를 향해서 하는 거예요. 강력하게 그 뜻을 크게 넓게 온 우주를 향하여 하늘까지 탁 달리는 엄청난 축복과 엄청난 상급이 막 쌓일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음 네 번째는 애정 고백입니다. 애정 고백. 지금 사랑합니다. 내가 나 사랑하냐? 주, 나 주님을 사랑하는 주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 그랬더니 어린 양을 먹이라, 치라, 먹이라 그래요. 다시 말하면 전도하거나 선교하라 그래요. 주님을 사랑하려면 선교해야 돼요. 선교하지 아니하면 온전 시간 못 가집니다. 한 영혼 바라보고 생명, 귀한 생명이 모르면 죽는데 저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천하보다 귀하다. 알고 전도해야 돼요. 우리 교회도 그 전도왕들 해마다 어, 나오는데 천 명 이상 전도왕, 전도왕이 돼요. 일 년에 천 명. 일 년에 천 명도 쉽지 않습니다. 이 전도왕이 일 년에 한 일곱, 여덟 명씩 나와요. 훈련시키고 하면 돼. 바쁜데 못 가르치고 있으면 다 돼요. 전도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가장 축복해 줄 때 축복하면 그 축복 내게 들어옵니다. 받으면 하지 아니하면 다 내게로 오고, 받으려면, 받으면 하면 받고 내게로 오고, 받으면 하지 않으면 그 축복 내게로 와요. 제일 큰 축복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당 가세요. 이건 지옥에서 천당 가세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 축복을 드리는 겁니다. 이 축복을 많이 할수록 축복과 예수 믿든 안 믿든 나에게 축복이 옵니다. 오든 말든 축복이 옵니다. 욕하든 반기든 나에게 축복이 옵니다. 입만 벌리면 전도해요. 믿습니까? 아니 입이 왜 째졌어요? 전도라고 째졌지. 아이고, 그 입으로 날마다 주둥이로. 그 주둥이야 말 전도도 못해 말 말고. 앞으로 열심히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전도도 못해? 예수 믿으세요? 교회 가세요? 교회 갑시다. 그거 그게 초보인데 그거부터 시작되면 전도해야, 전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섯 번째로 순교 신앙 가져야 돼요. 죽기 살기 전도해야 됩니다. 천국에서 제일 큰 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다가 열심히 전도하다가 다음에 성령 충만 받다가 순교, 순교까지 가야 돼요. 모든 걸 다 바칠 수 있을 때 그때 제일 주와 더불어 왕노릇합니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백 퍼센트 다 줬기 때문에 우리도 백 퍼센트 다 바칠 때만 한 예수와 똑같은 상급 주와 더불어 왕노릇 됩니다. 천국에서 큰 자, 면류관 주인공 예수와 똑같이 받으려면요, 생명까지 완전히 포기해야 돼요. 죽든지 말든지 안 죽어도 괜찮아. 생명 걸고 열심히 할 때 가장 큰 자, 주와 더불어 왕노릇한 자 될 줄 믿습니다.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끼리 통해. 피는 피끼리 통하는 겁니다. 열심히 했다, 순교했다. 피 흔적이 있어야 돼요. 피 흘렸든지 흔적이 있든지 피 흘릴 각오를 서든지 피와 관계없으면 절대 큰 자는 절대 못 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피는 피와 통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뭐 기도하고 뭐 사십 분 금식하고 그때까지 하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에서 목숨 걸고 생명 걸고 피 흘릴 때까지 피를 각오로, 피 흘렸으면 다행이고 피 흘리지 않으셔도 최소한 다 봐주세요. 순교자들은요, 송한영 목, 송양원 목사님, 주희정 목사님이 순교할 때 한국 마지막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아멘.
성령 충만, 오늘 제가 이십 분이란데 한 일 분만 얘기할게요. 특정 주의합니다. 해야죠, 마지막인데. 성령 충, 마지막은 성령 충만 받지 못하면요, 예수님을 몰라요. 죄를 못해요. 순종할 수 없어요. 주의 형상 이룰 수가 없어요.
아멘.
구약 때는 성부, 신약 때는 예수님 앞서서 지금은 성령 앞섭니다. 성령 받지 못하면 예수의 말씀을 다 깨닫지 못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몰라요.
아멘.
성령 받아야 정말로 하나님도 깨닫고 주님을 깨닫고 주의 사랑, 주의 피의 은혜 전부 넘치도록 하세요. 넘치도록 넘치고 넘치고 넘칩니다. 하늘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받지 못하고 뭐 부흥사 된다, 목사 된다, 그건 거의 구십구 퍼센트 가짜 되겠습니다. 은혜 못 받을수록 받으려고 애써야 돼. 성령 충만.
아멘.
다른 비결 가지고 얘기할 수 없죠. 지금 지금 바빠요. 아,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 보면 회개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부터 애써야 됩니다. 성령 충만만 받으면 세계적인 베드로, 세계적인 바울, 세계적인 모세, 세계적인 아브라함, 세계적인, 어, 부유한, 어, 카네기 같은 사람, 워너메이커 같은 사람 얼마나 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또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디엘 무디를 통해서 백만 명 전도했습니다. 디엘 무디. 구주성경이에요. 은혜 받으니까. 여기서 한 명만, 지금 마이크 있으니까 백만 명 지금 쉬워요. 여기서 한국을 뒤엎고 세계를 뒤엎고 열 명 의인이 없어서 로마, 아니, 소돔성이 망했습니다만 열 명 의인이 있어서 살아요. 한 명 의인 요나가 회개하고 들어갈 때 다 민족이 반대한 사람 살았어요. 니느웨가 살았어요. 오늘 우리들 믿고 나갈 때 우리가 하는 이 복음 전파가 엄청나게 한국, 외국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기는 예수님 제대로 못해요. 사도 베드로도요, 주님을 배신한 사람이요, 순교를 각오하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근데 세 번이나 배신했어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 받은 다음부터 아침에 삼천 명 회개하고 계속 역사가 계속 순교까지 가는 강력한 세계적인 역사, 주와 더불어 왕노릇한 자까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순교 내 맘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면 넉넉하게 하고도 남고 얻어맞으면서도 천사처럼 변했던 주의 종들 많습니다. 아파도 견딜 수 있어요. 순교 정신으로 이 개국 이래를 더 숨은 열매가 맺어지기를, 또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이 우리 이사장님, 우리 모두 임원들, 모든 회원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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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의 복음방송 개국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나게 해주시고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인도하시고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를 가지고 하나님의 세계적인 축복, 세계적 하나님의 영광의 백성이 되도록 축복의 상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축복 기도합니다. 아멘.